안녕하세요, 동남보트 양팀장입니다. 이렇게 오늘 카메라 킨 이유는 얼마 전에 제가 나이스보트 260, 280, 300 이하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나이스 탱크보트 300 모델을 제가 리뷰를 한번 해드렸고요. 오늘 그 이상의 모델 340, 365, 385 모델을 구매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나이스 탱크보트 340 모델을 대표적으로 좀 리뷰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가실까요? 자, 나이스 탱크보트 340 모델, 저희 메인 모델 중에 하나죠. 주로 15마력과 매칭되는 저 소비자의 관점, 많이 요 소비자분들이 직접 사무실 오지 않더라도 본다는 관점으로 제가 소비자의 관점에서 한번 쭉 둘러봐 드리겠습니다. 이런 광폭 튜브, 그 다음에 제가 뒤쪽으로 돌아가서 transom 뒤쪽에서 이렇게 안쪽을 쭉 둘러본 소비자의 관점, 소비자의 눈에서 제가 대신 봐드릴 거예요. 리뷰의 목적은 그겁니다. 소비자가 보듯이 이렇게 본다는 거. 자, 요렇게 외관 한번 둘러보셨고요. 제가 대략적인 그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외장 총 길이를 얘기합니다. 저희 모델명이 340 모델. 자, 옆에 요 앞쪽부터 요 선미 끝까지 총 길이가 3m 40이고요. 그 다음에 내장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 안에 실내 사용하는 공간이겠죠. 여기 transom부터 쭉 해서 앞에 선수 저 앞에 공간까지가 2m 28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넓죠. 제가 키가 189니까 저보다도 눕더라도 훨씬 공간이 많습니다. 제가 한번 나중에 또 누워볼게요. 그 다음 외폭은 요 튜브 끝단부터 쭉 끝단까지 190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요 또 실내 공간을 얘기하는 내폭, 여기 안에서부터 여기까지 100cm 정도 나옵니다. 1m 정도 나오죠. 그래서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굉장히 넓은 모델입니다. 그 다음에 튜브 크기, 여기 보이시나요? 손으로 보이시려면 튜브 크기 50cm, 바다에 광폭 튜브가 적용됐기 때문에 롤링이나 이제 파도가 있더라도 안정적으로 보트를 지지하는 광폭 튜브가 적용돼 50cm의 튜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기 주입구, 저기 보이시죠? 하나, 둘, 그 다음에 바닥 용골 튜브 셋, 넷, 다섯. 공기 주입구가 총 5개입니다. 그러니까 공기 격실이 5개가 나눠졌다는 걸 의미를 하죠. 제가 왜 공기 격실이 5개면 좋은지, 많으면 많을수록 왜 좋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지금 나이스 탱크보트 시리즈의 지금 공기 격실의 안전성을 보여드리기 앞서 가장 저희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왜 동남보트는 비싼가요? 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설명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일단 구조적 안정성을 설명하기 이전에 동남보트 제품 나이스 탱크보트 시리즈, 스마트 탱크보트 시리즈는 모두 made in Korea 제품입니다. 네이버 검색하면서 나오는 그 보트들 있죠.
대부분 99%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매하시다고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이 제품은 중국산이냐 국산이냐. 온라인상에 그런 얘기들 많이 올려놓습니다. 애매하게 국산 원단을 뭐 사용했다, 자재를 사용했다. 전화해서 그냥 물어보세요. 원산지 표시가 안 돼 있으면 보통 그 웹에 상세 페이지에 원산지 대한민국이라고 저희는 정확하게 표시를 해놓습니다. 근데 원산지 표시를 안 해놓은 회사 제품군은 다 중국산이 보시면 돼요. 그걸 교묘하게 조금 가리기 위한 일종의 뭐 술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대한민국 Made in Korea 제품은 동남탱크보트밖에 이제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거. 물론 저희만 있다는 건 아닙니다만 이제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일단 뭐 품질, 가격 차이 그래서 난다는 점 일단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요. 자, 구조적 안전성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리다 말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제 보트를 타고 가다가 많이 정말 극단적인 상황, 이거 사모님들 꼭 보여주세요. 보트 구매하시는 분들 사모님들 하시는 말씀 있죠? 위험하지 않아? 보여드릴게요. 정말 위험한 상황을 제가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정말 말도 안 돼. 누군가가 와서, 악당이 와서, 빌런이 와서 야! 보트 찢을 거야 해서 보트를 확 찢었다. 막 칼로 와서 막 찢은 거예요. 난도질을 했어. 난도졌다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이 공기격실에 바람을 인위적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극단의 상황을. 자, 이렇게 바람이 휘휘 하면서 막 꺼지죠. 자, 뭐가 보이세요? 저희는 공기격실이 상단에도 4개로 하나, 둘, 셋, 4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 극단적인 상황, 빌런이 와서 찢는 상황인다 하더라도 이 튜브와 이 튜브가 격실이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구조상으로 어떤 걸 만들어 놨냐면 이 공기격실이 바람에 빠지면서 이까지 밀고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튜브의 기본적인 외형을 지켜줍니다. 바람이 다 빠진다 하더라도. 이게 안전성이고 이 기술력입니다. 이런 부분을 저희는 다 적용시켜놔서 보트를 운용하시는 분들이 만약 이런 상황이 생긴다 하더라도 중속 이하로 안전하게 본인이 출항한 항구로 돌아올 수 있도록 최소한의 외형을 지켜주는 안전성을 저희는 탑재를 하고 있어요. 이게 차이점입니다. 원가를 아끼려고 하면 여기를 여기부터 하나로 다 만들어 버리면 됩니다. 근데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여기가 바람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빼볼게요. 빌런이 두 명이 나타나서 여기까지 쬐다. 자, 보이시죠? 다 꺼져버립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되냐? 엔진을 걸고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문제가 생긴단 말씀입니다. 그런 점을 저희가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는 총 격실, 아무리 작은 보트라도 5개 이상의 격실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게 동남보트의 안전성, 그게 동남보트의 품질이라는 점.
이해가셨나요? 자, 다음은 이제 기본적인 뭐 보트 대부분 동일한 특징, 이런 범퍼 rubbing이 이제 보트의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어디 외부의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범퍼 rubbing이 다 이제 붙어져 있고요. 이 밑에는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덜렁거리느냐, 이거 불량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물이 많이 끌어올라 왔을 때 물이 안에 들어갔다가 나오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틈이 벌어져 있습니다. 범퍼 rubbing이라서 물이 끌어올리는 거 튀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요. 이게 불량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범퍼 rubbing이 쭉 뒤에까지 이어집니다. 자, 근데 뭐가 다르죠? 빨간색에서 검정색 원단이 다르죠. 왜 다르냐? 다른 회사 제품들은 빨간색에서 검정이 바뀐 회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뭐냐, 디자인만 변경된 거예요. 그거는 물론 디자인의 퀄리티는 올라가겠지만 안전성 부분은 취약합니다. 왜냐하면 보트를 접안하시고 운용하시다 보면 측면 접안을 많이 하시거든요. 방파제 같은데 물건 오르고 내리고 하다 보면 저희는 뭐냐면 이 안에 빨간 튜브가 다 이미 있습니다. 그리고 검정색 원단으로 전부 측면부 이중경 보강을 다 한 거예요. 측면에 쓸리고 접안하시더라도 튜브가 보호가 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이 차이점입니다. 괜히 동남보트가 비싼 게 아니고 괜히 동남보트가 안전한 게 아니에요. 괜히 동남보트가 구조용 보트로 전국의 소방서에서 납품을 하고 사용이 되는 거, 이런 이유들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안쪽에도 검정색 원단으로 전부 다 이중겹 보강 처리가 되어 있죠. 이게 차이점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기에 다른 회사 제품들은 대부분 그냥 색깔만 바뀔 뿐이에요. 디자인의 변화, 원단 색깔만 다르게 쓸 뿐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보강이 다 되어 있다는 거. 자, 여기 보시면 까만색 밸브가 원형 밸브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감압 밸브입니다. 감압 밸브 아마 들어보신 분, 기능 아시는 분 많겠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면 튜브 내 압력, 여러 가지 열이라든지 그런 압력에서 팽창을 많이 하게 됐을 경우에 튜브의 접합면, 저희가 더 접합면 안쪽에 있죠. 접합면이 파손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에서 공기를 배출해 놓습니다. 압력이 너무 올라가면. 이렇게 저희는 공기격실이 하나, 이제 공기격실 뒤쪽에 두 개에 달려 있고요. 뭐 하나 더 있는 회사도 있지만 저희는 이제 두 개를 달아놨고, 그 다음에 앞쪽에 격실이 아니고 뒤쪽에 달아놓은 이유는 앞쪽에 있는 격실에 달았을 경우에는 이제 파도가 치거나 순간적 압력이 하면 거기서 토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뒤쪽에 밸브를 달아놨고요. 그 이유는 보통 이제 보트 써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런 부분에 콘 부위에 수리 사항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고무보트 쓰는 분들. 저희는 기본적인 내구성과 이 수명을 높이기 위해서 감압 밸브를 뒤쪽에 달아놨고요. 아까 이제 보시다시피 이쪽에 많이 수리 사항이 발생된다 말씀드렸죠. 근데 저희는 말끔하지가 않습니다. 말끔하지 못한 이유가 저희가 마감이 깔끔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 안쪽에 보강재 한 번 더 발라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끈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매끈한 것보다는 여기서 약간 띠가 표시가 나지만 안전성을 위해서 한 번씩을 더 돌려놨습니다. 보강 접착을 한 번씩 더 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이런 콘에 그런 보강성을 더 올려놨다. 수명, 보트의 수명 올리기 위해서. 그리고 제가 감압 밸브의 성능 부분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작동을 하는 건지. 자, 지금 현재 어떠한 감압 기능을 하고 있진 않죠. 보시다시피 휴지를 대도 가만히 있습니다. 근데 인위적으로 저희가 압력을 튜브를 넣어서 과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튜브 압력을 가해서 자, 가압을 올려주세요. 자, 소리 들리시죠? 자, 보여드릴게요. 이 보이세요? 이렇게 지금 이제 압력이 새어나오고 있죠. 아까랑은 다르게 이렇게 휴지가 들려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압력이 이렇게 배출이 되는 거예요. 하는 기능은 이렇게 배출하는 과압이 됐을 때 인위적으로 이제 바람을 이제 토출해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층 더 안전성 올려줄 수 있는, 수명 올릴 수 있는 부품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또 저 주요 특징들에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희 보트 지금 나이스 탱크보트 시리즈에는 물론 스마트 탱크보트 마찬가지지만 이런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날개가 왜 달려 있냐? 보트가 날개가 있으면 알겠죠? 그런 용도 아닙니다. 나는 용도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날개가 네 군데, 하나, 둘, 셋, 네 군데 붙어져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뭐가 설치됐죠? 이거 설명드리려고 설치해 놓은 거예요. 자, 이 날개가 달려있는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저희 보트의 자랑 smart rod holder를 탈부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날개를 가지고 쓱 이렇게 쓱 밀어서 넣고 이렇게 쓱 밀고 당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해서 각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각도 조절, 그 다음에 빠지기 때문에 분리해서 가방 형태로 가져가실 수도 있고, 얼마 편하냐면 이렇게 입질이 왔다 그러면 일단 낚싯대 챔질하고 뽑을 수 있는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뭐 각도 조절 당연히 다 가능하고요. 이 각도 핀에 따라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내가 원하시는 위치를 조금씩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슬라이딩으로. 그 다음에 이탈, 주행 중 이탈 방지를 하기 위한 이런 이탈 방지 끈도 달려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어느 정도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앞에서 낚시를 하고도 여기 낚시를 하는 사람이 또 계실 거고, 낚시를 하다 보면 저쪽에 또 낚시하는 분 계시겠죠. 이렇게 원하시는 위치에 다 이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뭐 4개 있으시면 좋겠지만 2개만 있으셔도 낚싯대 던져놓고 세월을 낚을 수도 있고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편의 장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제 당연한 부분이겠지만 이렇게 손잡이 보트를 들고 이동하시고 할 때 조금 편하고, 기본적으로 손잡이는 하나, 둘, 셋, 네 군데 이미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여기 그립, 핸드 그립이 있어서 보트롤 뭐 돌리를 설치한다거나 이럴 때 좀 편할 수 있도록 좌우에 이제 그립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설치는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여기도 날개 달려 있죠. 그 노를 젓거나 의자로 대용할 수 있는 시트걸이를 이제 끼울 수 있도록, 밀고 달 수 있도록 이렇게 시트걸이 작업이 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아까 전에 했던 감압 밸브 옆에 이런 찍찍이들이 있을 겁니다. 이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 이런 smart rod holder를 설치를 했을 때 아무래도 노가 간섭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안쪽에 노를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홀더들이 좌측에 두 개, 우측에 두 개 되어 있고요. 이거는 굳이 노가 아니더라도 보트 하카라고 하죠. 보트 후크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또 긴 봉 같은 거, 뜰채 같은 거 보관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다는 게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장비들이 지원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합판을 보실 수 있는데, 저희 합판을 이제 보시면 최근에 나오는 모델들은 합판과 에어 매트리스를 양수겹장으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밑에 홈에는 바닥판을 끼우시면 되고요. 매트리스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위쪽에 있는 홈선 비어져 있죠. 여기다 끼우시면 매트리스 쓸 수 있도록 양수겹장으로 되어 있는 2단 transom 쫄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바닥판 선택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뭐 매트리스나 바닥판 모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트 아까 말씀 콘 얘기처럼 비슷한 얘기인데 보트 쓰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이쪽에 transom 부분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쪽 transom, 이 부위를 transom이라고 합니다. 엔진을 장착하는 부위죠. transom에 로드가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힘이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약해지는 현상들이 생깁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수명을 늘려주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transom에 이렇게 power transom이라고 transom 부위를 한 번 더 보강을 합니다. 보통 이제 저가형 중국산 제품, 저가형 제품들에는 거의 이런 거 없지만 최근에는 뭐 어떤 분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거의 한 이게 한 십몇 년, 20년 전부터 저희가 했어요. 근데 이걸 아무래도 당연히 하면 좋으니까 많은 분들이 중국에서도 마찬가지고 한국 분들이 중국 가서 보트를 제작할 때도 이 부분을 보강해달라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이제는 저희 제품을 따라하고 있습니다. 꼭 보트 구매하실 체크 포인트, 이런 부분이 이중 보강이 되어 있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오, 지금 저 촬영하다가 잘 뻔했어요. 너무 편해서, 너무 공간이 넓어서. 어우, 좋습니다. 눕방의 전설입니다. 눕방의 전설. 자, 나이스 탱크보트 340 모델 이렇게 공간이 넓습니다. 제 키가 188이거든요. 굉장히 큰 편이죠. 이렇게 제가 누워도 충분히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내부 공간도 그렇고요. 그만큼 제가 공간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린 어떻게 조금 참고가 되셨을까요? 자, 이렇게 해도 공간이 넓다는 거. 나이스탱크보트 340 모델은 내장이 2m 28 아까 설명드렸죠? 365, 385는 20cm씩 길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승으로 치면은 이 보트는 5에서 6인승 정도 타셔도 전혀 보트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렇게 하시더라도 공간 넓죠? 5분, 6분, 1분, 2분, 3분, 4분, 5, 6분 타셔도 부력과 공간성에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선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낚시를 하시는 인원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낚시 장비라든지 이런 가방들이 담기기 때문에 여기 낚시하시는 인원, 최적 인원, 내가 보트를 사겠다 기준 잡으실 때는 보통 한 3분 정도가 가장 좋은 인원이라고 보시면, 2분 타시면 공간 많습니다. 널널하게요. 3분 타셔도 문제없고, 낚시를 하실 때는 4분도 가능합니다. 뭐 여기에 이렇게 한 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 분, 두 분, 세 명, 네 분, 이렇게 낚시 4분도 가능하지만 사실 하다 보면 제가 하는 얘기가 있는데 한 명 내리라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한 3분 정도가 340 모델에는 3분 정도 딱 적당하다. 그 다음에 365는 3분에서 최대 4분까지 가능하고, 385 모델은 낚시 기준입니다. 이 승선 인원 말고요. 낚시 기준에서 한 4분 정도가 항상 타셔도 문제없는 공간성이 나온다. 그렇게 보트 구매하실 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제가 소비자의 관점에서 또 한번 1인칭 관점에서 한번 공간을 봐드릴게요. 소비자 눈으로 어떤지, 자, 내봉은 제 다리 188 다리입니다. 근데 다리는 짧아요. 허리만 깁니다. 상체가 깁니다. 자, 공간도 한번 보시죠. 넓습니다. 물론 이게 카메라 잘 담길런지 모르고 제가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짜잔. 자, 이게 뭐냐? 보통의 15마력 선외기에 공급되는 이 표준형 24리터 정도 되는 연료통입니다. 자, 보시죠. 연료통이 이렇게 놓여줘도 이렇게 공간이 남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여기다가 뭐 아이스박스라든지 가방 같은 거, 뭐 가방 하나, 그 다음 아이스박스 넣더라도 공간성 보십시오. 충분히 공간이, 왜냐하면 내폭이 1m이기 때문에 그래요. 대신에 1m도 불구하고 튜브는 또 50파이, 광포 튜브 적용됐지만 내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어떤 파도라든지 롤링 안정감이 있어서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공간성 보세요. 이거 12리터 아닙니다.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24리터짜리, 아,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22리터. 저희 보통 24리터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2리터 차이는 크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공간성이 남는다. 이런 장비들을 생각을 하고 제가 낚시 기준 말씀드리는 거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간성, 이게 나이스탱크보트 340 모델, 이렇게 보시면 공간성 충분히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저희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이제 몰딩 보강 옵션에 대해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렇게 선수 앞부분 지금 현재는 이제 기본형 상태 이렇게 원단으로 이제 작업이 되어 있죠. 이 부분이 선수 전면 보강은 이제 바닥은 어쨌든 기본으로 들어갈 거고, 전면 보강은 이렇게 이 부분이 몰딩 보강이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before and after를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340 이후 모델부터는 이 부분도 이제 몰딩 보강이 또 들어갑니다. 옵션으로 선수 측, 선수 외측 부분, 또 추가적으로 선수 내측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보강을 또 추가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바닥 전체, 선수, 선수 외측, 선수 내측. 뒷부분은 원단으로 이중겹 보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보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충분히 보강성이 되어 있고요. 선수 쪽엔 D링이 붙어져 있습니다. 역할은 이제 보트를 계류를 하시거나, 그다음 앵커를 사용하시고 앵커 로프 같은 거 묶어 놓으실 때 쓰기 아주 유용하고요. 이거는 원단 패치, 흔히 바나나 보트를 이제 끌고 놨을 때 이제 그런 견인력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이제 원단 패치로 보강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선수 아래쪽에는 이제 모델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모델 이제 이렇게 스텐 손잡이 계류용으로 쓸 수도 있고 스텐 그립 손잡이가 이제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제 기본형 상태입니다. 아직 옵션을 적용이 안 된 거기 때문에 갯발 보강은 안 돼 있죠. 이렇게 좌측에 견인용 D링이 붙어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 저희가 보강 작업을 하면서 비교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강 작업 가시죠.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선수 쪽에 몰딩 보강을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방금 전과 비교해 보면 빨간색이 보이다가 이제 까만색 몰딩 두둘두둘한 게 보이시죠? 이제 특수 몰딩 보강 소재로 이제 보강 작업을 다 한 겁니다. 이제 보시면 선수 전면, 그다음에 선수 외측, 이렇게 기본적으로 저희가 바닥 전체와 선수 전면 외측은 이제 나이스 340 탱크보트 340 이후 모델부터는 이렇게 기본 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안쪽 저희 이제 가이드 보강이라고 하는데 요 가이드 보강도 옵션으로 선택해서 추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갯발 같은 접안하시더라도 완벽하게 튜브를 보호할 수 있는 이런 몰딩 보강 작업이 완료된 거 보실 수 있죠. 아직까지는 바닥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바닥 뒤집어서 보여드린 다음에 보강이 어떻게 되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예, 보트를 뒤집었습니다. 뒤집으면 보시면 쭉 보시면 빨간 튜브로 가다가 검정색 원단이 또 색깔이 바뀌죠. 또 말씀드리지만 이건 색깔이 바뀐 게 아닙니다. 이제 검정색 이만한 폭에 한 뼘이 넘죠. 바닥이 주로 이쪽이 많이 닳기 때문에 이쪽까지 쭉 원단으로 이중겹 보강을 또 해놓은 겁니다. 기본적으로 나이스탱크보트 모델은 주로 닿는 부위에 튜브 바닥면 부분 전체가 이런 식으로 원단 보강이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센터 keel line, 이제 용골 튜브에 보트의 직진성을 해주는 이제 V자형 keel 부분에도 몰딩 보강 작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닿는 부분이 transom 부분이거든요. 이 transom 부분에는 또 이 기역자 형태의 이런 보강재가 이쪽에 많이 또 한 줄로 또 붙어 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냐면 데이터와 경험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내구성과 수명을 올리기 위한 작업들. 자, 이제 기본형 이렇게 한번 둘러보셨으니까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몰딩 보강 작업이 되면 또 어떻게 바뀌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함께 가시죠. 짠! 자, 바닥 쪽에 몰딩 보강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보시다 보면 아까 전에 몰딩 보강 전과 이제 확연히 차이가 나죠. 요런 골진 거 보이시는 이제 딱딱한 보강 소재가 붙은 거고요. 자, 이제 보시면 요런 몰딩 제가 자른 겁니다. 이런 이제 몰딩 소재를 바닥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한 줄 한 줄씩 이제 보강 작업을 저희가 직접 한 겁니다. 저희 앞선 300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저희는 열처리를 다 해서 기본적인 본드 인장력과 마감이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보강 작업을 이제 하면 이제 갯바위라든지 굉장히 거친 환경에서도 이제 보트 이제 끝에까지 보시죠. 이렇게 끝까지 이제 보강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요까지 거친 환경에서도 튜브를 이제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물론 무게가 좀 증가한다는 단점이 존재하고 접을 때 조금 뻣뻣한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런 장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구매자의 성향에 따라서 그 다음에 사용 용도에 따라서 옵션 선택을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몰딩 보강 옵션이 필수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구매자 하시는 분의 사용 용도에 맞도록 옵션을 선택하셔서 몰딩 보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제가 말씀 사진으로 단편적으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소비자의 관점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무래도 조금 더 이해가 좋으실 것 같아서, 빠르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 이제 보강에 대한 옵션 조금 이해는 되셨나요? 어떻게 달라지고 하는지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며, 관련된 문의사항 언제든 동남보트 전화 주셔서 양 팀장이나 아니면 저희 다른 직원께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가 나이스 탱크보트 340 모델 세부 내용이라든지 사양 정보, 그 다음에 옵션이 몰딩 보강에 대한 부분도 제 설명을 드렸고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일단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또 나머지 모델들 뭐 스마트 탱크보트라든지 다른 보트에 대한 여러 가지 좀 디테일 리뷰, 소비자의 관점에서 어떤 부분의 시각에서 볼 것인지를 조금 봐서 조금 이해도가 높을 수 있도록 최대한 자세히 설명드리고 쉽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동남보트 양팀장은 또 좋은 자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